네, 안녕하세요. 프로프로tv 크리에이터 우하입니다. 자, 오늘은 약간 탈출맵 같은데 한번 볼까요? 잠시만요. 1인칭으로 바꾸겠습니다. 월드 2, 사실상 이 게임이 다르거든요. 이게 제목이 다른데 제목에 지금 TTTT라고 나오네요. 한번 제목 설명 같은 거 보겠습니다. 제작 슈가 점핑. 아, 이분 MCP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. 여러가지 죽는 방법. 이 탈출맵은 여러가지 죽는 방법을 이용해 깨는 탈출맵입니다. 자살 박스라는 탈출맵을 모티브로 한 탈출맵입니다. 명령 블록 제거 허용, 치트 필요하면 허용, 맵 이탈 금지. 정말로 죽고 싶나? 그럼 열쇠를 들어라. 문을 열면 나올 터니. 기본 템이 있네요. 다이아몬드 곡괭이, 일단 손잡이는 내가 설치해두고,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필요할 때만 가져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놔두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어? 패터? 네. 맵 뽑는 곳 안에 한번 볼까요? 네, 양털들이 있는 거 보니 양털이나 뭐 다른 블록들이 있나 보네. 단계가 이런 걸로 나눠져 있나 보네요. 자, 검은색 양털. 일단 계속 열어두겠습니다. 당신은 죽는 방법을 택하였습니다. 후회 없는 플레이 바랍니다. 만약 맵이 터진다면 보수 작업 부탁드립니다. 그게 안 된다면 그 단계는 스킵 가능합니다. 보수 작업을 하는 뭐 TNT 터지는 거는 밖에 나가서 해야겠네요. 아예. 어? 검은색인가? 검은색 같네요. 어? 이 회로는 이렇게 반만, 아니 이거 그냥 다 놔두고, 오, 이거 잘 안 돼요. 가까이 서 있어야겠어요. 이거 어렵네요. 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려서. 죽었는데 앞으로 가지네? <laughs> 아, 이거 방금 전에. 지금 이렇게 거의 다 죽었어요. 오케이. 자, 리스폰이 여기로 되면은 가서 여기에다가 스폰 포인트를 해놔야겠네요. 여기에다가 스폰 포인트, S를 두 개 썼네요. 이따가 스폰 포인트 해두고 버렸어요. 내 뽑는 곳 흰색 바로 앞에 있었어요. 이게 내 올라가는 데가 있어서 이왕이면 가까이, 와, 바로 앞에 있네요. 가까이 있을수록 좋아요. 네, 문 닫아두는 게 좋겠죠. 못 보게 막고 몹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. 익사네요. 익사. 고 여기도 이렇게 해둔 다음에 이게 아마 제일 오래 걸릴 거예요. 난 저 같았으면 살아야 되지만 난 오늘 죽고 싶다고. 분이 생겨나네요. 내일가 나중에 물고기 우리가 될지도. 톡, 톡.
자, 이제, 네. 됐네요. 그럼 다음 거. 주황색이 2층일 확률 높은데요. 왠지 곡괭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아니. 기본템인데, 기본템은 약간 해야 돼요. 주황색이 2층이네요. 바로 앞에 있어요, 2층. 하고, 여기 딱 앞에 거미가, 네. 전 이거 뭔지 알겠어요. 익사예요, 이것도. 일종의 익사라고 보면 됩니다. 나 죽고 있어. 네. 이렇게 세 번 죽었고요. 네, 갈색 바로입니다. 2층, 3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저쪽 2번, 뽑는 곳 2번 하면은 조금 오래 걸려요. 몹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막고, 이거는 나는 방화를 저지르겠어. 안 돼, 나 죽는다. 이렇게 네, 전 방화범으로 잡혔어요. 빨간색은 내 바로 앞에 있었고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방화범이 돼서. 네, 바로 옆에. 오, 네, 이거는 어차피 TNT였어요. 그럼 이 김에 한번 네. 우리 죽었네요. 안타깝네요. 근데 이게 문이 열렸으면 닫고 와야 합니다. 근데 이거 지금 몹들이 들어와. 보수 작업을 하래서 저는 지금 이제 보수 네, 슬라임 죽이고, 네. 네. 이렇게 여기를 일단 막아뒀어요. 다행히 옆에 한 스테이지였거든요. 여기를 막아두는 게 낫겠어요. 아이템 액자가 떨어졌네요. 붙여둬야겠어요. 안에 creeper가 이게 스폰될 줄은 몰랐어요. 안에가 지금 어두워서 스폰되는 것 같은데, 일단 템들 다 버릴게요. 그 다음에 연두색은 2층 같은데, 아, 이게 지금 보수 작업을 하려니 어쩔 수가 없어요. 밖에 지금 몹들이 그래서 보수 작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안 그러면 여기 몹 연두색 보수한 곳입니다. 연두색은 자, 여기 있네요. 연두색. 일단 닫아두고 못 가게 막습니다. 이거는 나가서 해야 할 것 같아요. 뒤에 엔딩이 있어서.
죽기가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. 맞았어요. 다행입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화살. 네, 자신이 화살로 써서 저격당했습니다. 회색. 어두워서 몹이 스폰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땐 그래서 곡괭이를 준 것 같아요. 상자를 용암이네요. 이것도 이왕이면 바깥에서 양아 미안해. 네 옆에서 할 거야. 아니라 양아 너무 미안해. 양 옆에서 제가 했거든요. 노란색입니다. 저 이제 1번 디스패스였는데 거의 다 된 것 같긴 하거든요. 노란색 바로 앞에 있네요. 고통의 포션, 독 포션, 나약의 포션, 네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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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안 돼요. 독이 없어요. 독이 없어졌어요. 저 올라가서 떨어져 죽을 거예요. 마지막인가 보네요. 자, 없어요. 이제 2번입니다. 9개씩 18개가 있네요. 정확하게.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. 이건 회색이에요. 돌리는 거 어때 재미? 아이고. 다행히 여기 맵 너머는 안 터졌어요. 안에 creeper가 지금 스폰이 돼서. 근데 문제는 지금 위에가 터졌다는 점입니다. 이거는 위를 메꿔야 돼요. 여기 이제 여기 길 부분을 일단 여기 creeper가 스폰이 되는 나머지 상자는 안 터졌습니다.